안녕하세요, 최강태권도 가족 여러분. 제 옆에는 우리 박신영 교보님입니다. 교보님 한번 인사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우리 교보님 이제 지금 관장님하고 홍콩을 가려고, 홍콩을 가려면은 인천공항을 가야 되겠죠. 그래서 버스를 지금 새벽 다섯 시 조금 넘은 시간에 기다리고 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?
어, 많이 싱숭생숭한 것 같습니다.
그래, 어떤 마음가짐으로 홍콩에 어, 다녀올 생각입니까?
어, 가서 홍콩 태권도에서 많이 배우고 볼거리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겠습니다.
세상은 넓고 어, 할 일은 많습니다. 우리 또 박신영 교보님이 이번에 이제 대학생이 되는데, 이게 고등학교 때하고는 또 많이 당연히 다르겠지만 우리 대학생이 되는 그 또 소감은 어떤지 짧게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.
어, 제가 벌써 스무 살인 대학생이라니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
음. <laughs> 아, 그래요. 관장님도 관장님 나이가 벌써 왔다니 믿어지지 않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우리 어, 교보님하고 또 이따가 공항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어, 저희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고요. 지금 우리 박신영 교보님하고 이제 일 여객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공항에 처음 와봤어요, 우리 교보님?
네, 제주도 갈 때 한번
아, 제주도 때 와봤다고? 어? 아까는 한 번도 안 와봤다면서.
해외 나가는 거는 처음.
어, 그렇구나. 네, 예. 지금 터미널 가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렇게 어, 가고 있고요. 잠시 후 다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거 우리, 우리 제자들 봐요. 최강 제자들 많이 봐요, 교보님.
네.
우리 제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카메라 보고.
어, 열심히 해서 너희도 오렴.
<laughs> 그래. 자, 안녕. 바이. 자, 자, 이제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. 아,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우리 교보님도 자, 잘 다녀오겠습니다. 교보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잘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네, 또 소식 전하겠습니다. 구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
이천십구 년 사월에 한국에 와서 코로나로 삼 년 정도 고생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드디어 다시 비행기를 타고 외국을 나왔습니다. 정말 장관이네요. 저희가 타고 있는 항공은 캐세이 퍼시픽, 홍콩에 있는 서방계 항공사입니다. 삼십 분 이내로 홍콩에 도착합니다. 도착하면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조용관장이 드디어 홍콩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비행기에서 막 내렸고요. 교부님, 어, 잠 잘 자던데 좀 잠 자서 이제 좀 괜찮아요?
네.
네. 어, 지금 이제 이미그레이션 입국 심사하는 데로 가고 있고요. 네, 입국 심사 끝나면 또 동선을 좀 파악하고 다시 소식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This is Hong Kong. Thank you. 네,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지금 이제 이미그레이션 입국 심사하는 그 지하철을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조금 걸어서 내려오다 보니까 입국 심사하는 데랑 어, baggage claim 하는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. 지금 홍콩 지하철 한번 타볼게요. 네, 지금 이제 막 호텔에 도착해서 짐을 놔두고 관장님 인사 지금 나왔는데 여기가 저희가 머물 호텔이라고 합니다. 어, 너무 호텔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지금 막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네, 깔끔하고 좋네요. 일단 지금 막 짐을 풀어서 잠시 조금 있다가 다시 소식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조용 관장입니다. 저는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신 우리 와이디 태권도 코리아 조영득 관장님과 함께 지금 홍콩의 그 스타일거리라고 맞죠, 관장님?
예.
침사추이에 와 있는데요. 여기 너무 멋지고 정말 환상적입니다. 관장님, 그 그냥 간단한 인사만 좀 한번.
안녕하십니까. 예. 새해 복 많이, 받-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예.
네네.
건강하십시오. <laughs>
네네네. 아, 관장님 저기 이렇게 또 예, 감사드리고 하여튼 제가 꼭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를 이렇게 홍콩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하시는 일 더욱 잘 되시길 바라고 어, 또 자주 더 이렇게 좋은 어, 일들로 태권도를 통해서 또 이렇게 교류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관장님 화이팅!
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.
네, 관장님 화이팅! <laughs> 안녕하세요. 주영관장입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저녁에 침사추이라고 홍콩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 명소를 그리고 이제 다시 지금 호텔로 돌아오고 있어요. 지하철 타고 가고 있는데, 아, 홍콩이 정말 멋진 도시네요. 오늘 이렇게 직접 보니까는 더 멋진 생각이 많았고, 지하철, 우리나라 지하철이랑 비슷한 게 많은데, 네, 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지하철 아니라 나중에 또 이렇게 다시 인사드릴게요. 네, 지금은 오늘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고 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주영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이제 일정 마치고 지금 이제 다시 호텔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 뒤에, 제 뒤에 보이는 아파트가 하나에 육십오 층짜리래요. 그리고 여기 호텔도, 어, 이 호텔도 너무, 너무 좋고요. 밖에서도 좋은데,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일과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일과를 마무리 짓고, 어, 내일 또 소식들 전할게요. 감사합니다.